에릭쿤의 케이크 만들기? What the fuck it is? <laughs> Shit, what? What the fuck? What? 어, 몇 월 며칠이지? <laughs> 달력을 클릭하세요. <laughs> 오, what? 어, 오늘은 너무 시끄러. 에릭쿤 fucking what are you doing here? 강지형 생일이잖아. 형을 위해서 내가 케이크를 만들어야겠어. <laughs> 일단 마트로 가자. 집 밖으로 나가기. What? 아, 마, 마우스 그거군요. 마우스. 다시. 마우스 이렇게 가서 후, 겨우 마트에 왔군. 재료를 찾아보자. 쇼핑 시작. 네가 뭔데 재료 찾아. 밀가루, 계란, 버터, 설탕, 생크림, 딸기. <laughs> 부침가루, 튀김가루, 박력 밀가루. 나 박력 밀가루. 아, 좋아해, 짜증나게. 계란? 오른쪽 거. 왜 안 좋아해? 버터. 어. <laughs> 청산가리 아니야, 이거? 설탕. 생크림. 딸기. 취두부는 왜 있어? 이제 집으로 가자. 아, 이거 찍어야 돼? 밀가루, 버터. 밀가루를 일단 뿌리고요. 계란 넣고, 버터 넣고, 설탕 넣고요. 예, 이씨. 아, 이거, 이거, 이거. 써, 섞어야지. 이걸로? 뭐야? 어. 빨간 점을 따라 <laughs> 생크림을 젓는다. 자, 일단 생크림 넣고요. 자, 저어줍니다.
너 팔 없는데 어떻게 졌냐? 생크림을 이렇게 발라. 아, 이렇게 만드는 거구나. 야, 빵 만들기 쉽다, 케이크. <laughs> 이거 뭐야? 뭐야 이게! 감사합니다.